와씨 이거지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에크어저치기 예, 나는 진짜 나는 몸좀 강한 편이라서 내가 옛날에도 말했지 코로나 들어오면은 그냥. 그냥 제 항체들한테 저패 당한 다음에 알아서 그냥 나가요 저는 저 같은 경우에 사실 마스크 안 써도 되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까 봐 쓰는 경우에 나는 나랑 약간, 약간 다른 스타일이 몸 스타일이 뭔데 나는 이제 나는 막그 우리 항체들이 아가리 털어가지고 같은 팀 만들어 버리지 아또 어, 그런 거고 뭐 독특하고 뭐 내쫓진 않아 그치 어 바로 그냥 섭외하는 거 나는 흠심 두들겨 패임 음, 당한 만들어버리지. 다음에 도망치지 어. 걔네들이 그런 거. 바로 도망 보내는자리구나 음, 그렇지. 아예 도망 보내는 게 아니고 지가 그냥 도망 가는 느낌? 아, 음. 그냥 네그 약간 상체들의 그막그 그 보고 그냥 겁질려서 도망가는구나. 그렇지. 싸우고. 음. 그렇지, 그렇지. 아니 굳이 쉬운 애들 있는데 굳이 어려운 나한테 올 필요 없는 거 고르는 게내옆 사람이 좀 위험해. 그래서. 아, 네 주위 사람 위험해? 음. 개새끼였네 이거 아주. 뭐 게임 집중 좀 할게요. 씨 알겠다. 선애거 이거 래 타미그거 레드 갈수 있다. 알아 알아. 나나 밀려서. 이거 레드쪽 이미 카청 당한. 응, 당했다고. 아 레드 먹고 우리 쪽 레드 시작한 것 같은데. 그 레드 거 같은데, 괜찮아 이제. 타미는 레드 미즈안했어데 패스는 혼자 했는데. 와드 한것 같아, 그지? 한거는 와드 있을 거야. 내 모습 안 보여줄게. 저승계속 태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근데 풀템 그렇게 돌면 탑승이나 바텀겐 애매하지 않은. 그냥 안, 꽁, 꽁안 쳐도 돼. 풀 쓰지 왜안 썼어? 서로 노텔이다.

아이고, 레드까지 들어온다. 괜찮아. 내가 다이브 당할까봐. 니 다이브 나. 당하겠다. 근데 못 봐준다. 당해야 돼, 그거. 아, 무조건 아, 다이브다. 아는데, 다 먹을게. 됐더니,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나 대사 요새 저드레드 가끔 해서 너무 좋다. 아, 나이트 많이 버려야겠는데? 가? 응, 음, 아이고. 나이 버렸다. 표시치가좀안 좋네. <laughs> 리신 내려간나 리신 총량 친다. 아, 보기에. 어못 쳐봐, 총못쳐나 바로 칠것 같은데. 너 캐도 돼. 나 내가 캐리할게. 아래쪽으로 돌아줄게 이거, 자꾸 빡센데 아 쓰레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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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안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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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이지? 탑일거야 아마도 여기 애쉬 저렇게 통 망하지 않나? 레벨 도안는데안 루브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덕대방에서 저울템 보고 왔어요. 아, 애쓸걸 그랬나? 애매한데? 나도, 나도. 아, 이거 내가 딜해줬어야됐네 탑솔킬? 나이스. 왜 리신 나대지? 템? 저렇게 가지? 정글은 리얼 브레이 탑이다 저거 그림자 거리나 질좀 쎄? 나 잡으려고 하나? 는데어선 음. 그림자 거리로 가는 음. 리신이에요? 겁나 신기하네 아, 리신이 이거 절로 치는 것 같은데. 바텀 그럼 터트릴 수 있어. 나 공격했을 때 밑에서. 탑, 아래다. 나이스. 나집 갔다 터트어야겠다 이거. 바텀, 야, 바텀 그냥 터트릴래? 터수고 나 죽었다 너무 많이 왔다 아 저기까지 오 안되는데 괜찮아 테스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조탱테아난그만해 느낌 있다니까 네가 바로 조탱테 아, 나이스 조아걔 내가 바로 조탱테자 탱탱 게이 이거 용도 챙길 수있어 여러분 <laughs> 땡큐 아왜안 때려주나 미포야 이거 CS 못아 내가 먹어야 아 <laughs> 내게 줄. 게임 다안 가고 별표 가야겠다. 니탑 가면 재미 없어요. 이러면 인탑 여기서 가지? 그럼 피지컬 싸우면 안 돼. 근 안정적으로 게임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면 실력 안 돼. 진짜. 아 진짜. 아나 제대로 한다며 아 나만 믿어 내 모든.. 무민.. 무미, 내 무민이나 스킬 잡힌 걸 모든 걸 신어 아, 탑쪽 애들 다 간다 아, 아 근데 아, 통땡이 아, 니 존나 잘해주고 3인분이야 너는 근데 이거 지금은 죽는 건 조금 아쉬운데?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팀다 했잖아 나오 존나 오래 버

니가 바로 저한테 막 추가 뭐야 탱탱. 뭐야? 아 씨발. 트래시 탈렸어? 트래시 없었어. 한번 가도. 아, 애 에봐 나에애 에봐. 설마 아 그래 알나 트래시 방금 풀쓴거 같은데. 야, 내탑 정보도 다 극적으로 그, 카운터 뭐야? 그냥 나도 처음 해 봐서 모르겠다 나도 아, 뭐 많이 해 봐야 될거같데 아, 예전에 한번 해 봤는데. 음. 아니, 아해 아니, 정보 아도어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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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아니, 야지감니좀통 같은 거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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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막쓰 겠다. 피오 라도 쪽방 주 니까 몰라 해보면알 겠다. <laughs> 대신 계속 안 보여 아래쪽 입다 아래쪽. 이리, 이리. 이리, 이 이리, 이가 이리, 이리. 이리, 이 이리, 이리. 이 이리. 이리, 이리. 이이 이리, 이 이리, 이리. 이리, 이리. 이 이리. 이이 t h 리이 했냐? 어, 봤어. 크롬. 아, 지렸다. 응. 아, 많아. 어. 어, 띵 확실히 디스코다 하면서 느낌 있다. 하니까 느낌 있다 잉 에이. 밖에 가면 느낌 있다니까. 이런게밖에밖 예. 해. 어. 바텀 불용 팔킬 남았어. 나 바텀에 지금 가다 텔 탈게. 너 싸움 나면. 먹어도 되는데 아 쳐도 될것같아데 걸어 <laughs> 세나가 안 오는 거 보니까 죽은 거 같아 스플링 한번더나 마토캣 스플링 한다 이거 어. 나 이거 도이 안 오면 나못 죽인다 근데 아래쪽 붙어줄게 지금은 붙을만 하다 애들 아래쪽 일자로 다 붙는거 같은 느낌이거든? 천천히 아, 지금 바로 아, 계속 다 안보여가지고 좀금 나가면 안될거 같은데? 니 탱하면서 우리 애들 빨아오르는 느낌으로 하던 어? 어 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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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가자 나 일로 갈게 아론을 어.. 아니다 아그까카비랑 그러니까 싸울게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먹는거 봐야되는데 뭐라 바로 20초라고 했 지금 시간도 어 충분해 충분해 나 테리서 나 혼자 가도 막아 얘네 나한테 못갑시다 정말 귀엽네

박태원, 윤님 별판선 10개 감사합니다. 나대유형 피검정님 방패에 따라 끌어달래, 퇴팅매치로 되네. 판타, 판타, 이거, 이거 걸, 거는 느낌. <laughs> 노아드면은 해볼 느낌이었는데. 이거 지금 싸우면 나 지가 다 퇴퇴할 거야. 지금 말고 더 천천히 해봐. <laughs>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그래 그래 바로 친 이거. 피해파킬러 어, 우리가 5천, 이거, 이거 다다빨수 있거든. 우리가 다 잡는 다잡아다 잡는 거다다 아, 잡는 다 잡는 거다 잡는 거다다 잡는 거다 잡는 거다 잡는 거다는 와, 씨. 이거지! 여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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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당했어. 뭐, 어? 여기 리신? 네. 나이스. 네. 붙는좀 멀어 좀아 아리야 게도4대5 불사하자. 네, 여기서, 여기서, 오히려 로 돌아볼래. 레 빠지면. 조이, 조이 여기서 쓰면 치면... 아, 나 아리가 너무 귀엽는데? 일체가 너무 심한데? 나이스. 어, 잘 피했다. 당연. 거리. 괜찮아 괜찮아. 바음만 먹게. 한타 하면 할만할 것 같긴 해. 바로 바로 안찍게지 집가겠지? 아니야 미포 우리 존나 잘 컸어. 아니면 새벽 맞고 내가 밑에 사이드 이쪽 붙자. 3명이서 막을, 막을 만 하거든 아 근데 이거 조이한테 애들 수명 걸리면 약간 에메지오 나이스 나 지금 부, 붙는 중 붙어도 빼겠다 쪽. 이쪽에서 싸움나할거 같은데 우리 팀 음, 조이한테 수명 걸릴 거 같아 알이 물릴 거 같긴 해한라이더 놓고 가 위로 하면 음, 오케이 하면 위로 하 우리가 바로 치자 3일 봄분명쳐야야 돼. 이고로 하도 하도 이기하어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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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자 가자 가자. 도하

백 아, 카밀 지금 나왔다. 카 어. 아, 네. 아, 카밀 풀에. 센나 쇼, 쓰레시 앞얘다다 얘는 갈것 같은데 이거. 센이안나와기아 아, 이거, 이거 봐줘야겠다. 나이스. 네, 뻔했다. 와이걸이스 나이스. 와유파 존나임도 나이스. 나이스. 아, 좋탱탱 나이스. 나이스. 느낌 있지 저더레드. 어. 나 우리들이 존나 잘했어 인정? 탱크 느낌 자. 있잖아 임마 저한테는 느낌 좋았고 아, 느낌 있구만 아, 예. 잘했다 친구야 예. 친구. 친구. 아, 너 준다 현재 3인분은 해놓거같아아 근데 네가다 했어 요거는 우리 하체 게임 했는데 네가랩 차는 게 말이 안돼 3인분이야 이것 <목소리> And how careless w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no.